정치가 우리를 열성 지지자로 만드는 비밀 과학. 평범한 정치 대화가 차분한 사람들을 왜 극성 팬으로 변하게 만드는지 궁금했던 적 있나요? 우리가 왜 좋아하는 축구팀을 응원하는 것과 같은 열정으로 특정 정당이나 후보를 옹호하는 걸까요? 오늘 저와 함께 우리 뇌의 가장 깊고 흥미로운 구석까지 파고들어 정치가 어떻게 우리의 이성을 사로잡는지 밝혀낼 것입니다. 이 영상이 끝날 때쯤이면 정치 토론을 결코 전과 같은 시선으로 보지 않게 될 거라고 약속합니다. 우리 모두가 아는 것부터 시작해 봅시다. 정치는 가장 기본적인 형태로 우리를 팀으로 나눕니다. 빨간색 대 파란색, 좌파 대 우파, 우리 편 대 상대편. 이는 가장 명백한 현상입니다. 당신이 말 그대로든 비유적으로든 유니폼을 입는 순간 상대 팀은 더 이상 단순히 생각이 다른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들은 타인이 됩니다. 그리고 이런 현상은 모든 곳에 스며듭니다. 생각해 보세요. 명절 식탁에서 매부나 처남이 정치 이야기를 꺼낼 때 느껴지는 그 긴장감, 혹은 상대 진영에 대한 게시물을 계속 올려서 결국 언팔하게 되는 친구. 이것은 단순히 세금에 대한 의견 차이가 아닙니다. 개인적인 공격처럼 느껴지죠? 마치 당신의 일부를 공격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렇다면 이처럼 팀을 나누려는 욕구는 어디서 오는 걸까요? 거의 항상 그렇듯 그 답은 우리의 진화적 과거에 있습니다. 아프리카 사바나에 살던 우리의 조상들을 상상해보세요. 부족에 속하는 것은 선택이 아니라 생존 문제였습니다. 당신의 부족은 당신에게 식량, 보호, 그리고 협력을 제공했습니다. 외부인, 즉 다른 부족들은 잠재적인 위협이었습니다. 우리 뇌는 생존을 위해 아주 간단한 소프트웨어로 프로그래밍 되었습니다. 우리 편은 안전, 저들은 위험. 그렇습니다. 팀 스포츠로서의 정치는 진화적 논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거대한 빙산의 일각처럼 우리가 표면에서 보는 전부라면 얼어붙은 물 아래에서 이 모든 것을 움직이는 비밀스럽고 강력한 동력은 무엇일까요? 안전벨트 꽉 매세요. 이제 깊이 잠수할 시간입니다. 여기에 첫 번째 큰 깨달음이 있습니다. 단순히 한 집단에 속하는 것만이 아닙니다. 그 집단이 당신의 정체성의 일부가 되는 것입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사회적 정체성이라고 부릅니다. 이는 당신의 정치 집단의 명성, 승리, 패배를 마치 자신의 것인 양 느낀다는 의미입니다. 당신의 정당이 승리하면 당신의 일부도 승리감을 느낍니다. 패배하면 개인적인 패배감을 느낍니다. 당신의 자존감이 한 집단의 운명과 융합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이해하는 것은 엄청나게 강력한 도구입니다. 한편으로는 다리를 놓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정체성이 핵심이라는 것을 안다면 누군가의 아이디어를 공격하는 대신 둘 모두가 공유하는 더 큰 정체성에 호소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당신의 정당이 나라를 망치고 있다고 말하는 대신 이 나라의 시민으로서 우리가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요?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리고 이것이 중요합니다. 위험을 감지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정치 지도자가 정책에 대해 이야기하지 않고 그들 저들은 우리 삶의 방식에 위협이 된다고 말하는 데만 집중할 때 그것은 토론이 아닙니다. 그는 당신을 조종하고 고대 적대 부족에 대한 두려움을 활성화시키기 위해 사회적 정체성 매뉴얼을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거대한 경고 신호입니다. 다음은 충성심의 보이지 않는 규칙입니다. 이것은 상호 호혜의 원칙입니다. 내가 너를 도왔으니 너도 나를 도와야 한다고 말하는 사회의 불문율입니다. 정치에서는 이것이 당신이 동의하지 않을 때조차도 당신의 팀을 모든 면에서 지지해야 한다는 엄청난 압력으로 이어집니다. 당신의 정당이 마음에 들지 않는 법안을 제안했나요? 많은 사람들이 똑같이 그것을 옹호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집단에 대한 충성심을 빚지고 있다고 느끼기 때문입니다. 친구가 이사하는 것을 도와달라고 할 때와 같습니다. 내키지 않아도 친구니까 하는 것처럼요. 여기도 마찬가지지만 훨씬 더 큰 결과를 초래합니다. 게다가 우리 뇌에는 모든 것을 악화시키는 내재된 결함이 있습니다. 바로 확증 편향입니다. 이는 우리가 이미 믿고 있는 것을 확인해주는 정보를 찾고 해석하고 기억하려는 우리 마음의 자연스러운 경향입니다. 모든 것을 분석할 필요가 없도록 하는 정신적 지름길이죠. 문제는 정치에서 이 지름길이 우리를 거품 속에 가둔다는 것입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 더 개방적으로 생각해야지 라고 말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적극적인 행동을 해야 합니다. 다음번에 상대방의 아이디어를 접할 때 그들의 단점을 찾으려 하지 마세요. 그 주장의 가장 강력하고 지능적인 버전을 찾아내려고 노력해 보세요. 합리적인 사람이 왜 그것을 옹호할 수 있는지 이해하려고 노력하세요. 어떤 사람들은 이를 steelmanning, steelmanning 또는 강철 인간 만들기라고 부르는 이 연습은 당신의 비판적 사고 근육을 단련하는 것과 같습니다. 고대부터 우리는 데이터가 아니라 이야기로 하나가 되었습니다. 부족들은 불 주위에 앉아 영웅과 적에 대한 신화를 이야기했습니다. 그 이야기들은 공유된 현실을 만들었습니다. 오늘날 가장 효과적인 정치 캠페인은 당신에게 10가지 공약을 파는 것이 아니라 이야기를 팝니다. 나라를 구할 영웅의 이야기, 부패한 엘리트에 맞서는 잊혀진 민중의 이야기. 교훈은 단순하지만 혹독합니다. 정치를 이해하고 싶다면 숫자만 보지 말고 그들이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분석하기 시작하세요. 이 모든 조각을 합치면 당신의 실제 삶의 가장 중요한 결론에 도달합니다. 그것은 바로 이겁니다. 정치 토론은 거의 사실에 대한 논쟁이 아닙니다. 그것은 정체성의 충돌이고 충성심의 전투이며 이야기의 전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대 진영 사람에게 데이터와 통계를 던지는 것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당신은 그들의 논리를 공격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정체성, 그들의 부족, 그리고 그들의 세상에 의미를 부여하는 이야기를 공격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공격 앞에서는 뇌는 이성적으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스스로를 방어합니다.
이러한 메커니즘을 이해하는 것은 우리에게 놀라운 힘을 줍니다. 마치 정치의 숨겨진 구조를 볼 수 있는 엑스레이를 가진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이걸로 모든 것을 명확히 알았다고 생각했다면 준비하세요. 이제 이야기는 진정한 혼돈, 즉 쉽게 답할 수 없는 역설과 딜레마로 가득 찬 상황으로 변합니다. 첫 번째 거대한 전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집단 안보 대 개인의 자유입니다. 한쪽 진영은 사회를 보호하기 위해 우리는 일부 자유를 내주고 더 많은 통제와 감시를 해야 한다고 말할 것입니다. 다른 쪽 진영은 그것이 폭정으로 가는 미끄러운 비탈길이며 개인의 자유는 신성하다고 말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쟁점은 매우 중요합니다. 어떤 이들에게는 혼돈, 폭력, 해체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다른 이들에게는 통제, 억압, 모든 것을 지배하는 국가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이제 우리 모두가 좋아하는 한 가지 신화를 깨부숴 봅시다. 상대편 사람들은 어리석거나 사악하다는 생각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믿는 것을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세상을 단순화하고 우리를 도덕적으로 우월하게 느끼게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심리학은 다소 기술적인 이름인 기본적 귀인 오류라는 또 다른 설명을 제시합니다. 이는 우리 팀의 누군가가 잘못을 저지를 때 우리는 좋은 의도였지만 상황이 어려웠어 라고 생각한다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다른 팀의 누군가가 똑같은 일을 하면 우리는 그냥 나쁜 사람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같은 행동에 대해 완전히 다른 두 가지 판단을 내리는 것이죠. 그들이 나쁜 것이 아니라 우리 뇌가 그들을 더 가혹하게 판단하도록 프로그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철학자 칼 포퍼가 대중화한 당신의 머리를 복잡하게 할 역설이 있습니다. 바로 관용의 역설입니다. 만약 한 사회가 무한히 관용적이라면 그들은 불관용적인 사람들도 관용해야 할까요? 만약 그들을 관용한다면 불관용적인 사람들은 성장하여 권력을 장악하고 관용 자체를 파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을 관용하지 않는다면 그 사회는 더 이상 완벽하게 관용적이지 않게 됩니다. 생각해보세요. 쉬운 해결책이 없습니다. 그것은 민주주의의 심장에 박힌 매듭입니다. 이제 비판의 시간입니다. 우리는 모두 정당을 당연하게 받아들입니다. 하지만 만약 정당이 문제의 일부라면 어떨까요? 생각해보세요. 정당은 국민을 대표하기 위해 설계되었을까요? 아니면 권력을 조직하기 위해 설계되었을까요? 정당은 토론을 장려하나요? 아니면 독립적인 사고를 처벌하는 맹목적인 충성을 요구하나요? 어쩌면 정당의 구조 자체가 우리가 벗어나려 노력하는 부족주의를 만들어내는 기계일지도 모릅니다. 심지어 논쟁조차 시간이 지나면서 변합니다. 경제에 대한 정부의 역할에 대한 논쟁을 예로 들어봅시다. 한 세기 전에는 정부가 개입해야 하는가 말아야 하는가 가 큰 질문이었습니다. 오늘날에는 정부가 어떤 형태로든 개입해야 한다는 것에 거의 아무도 이의를 제기하지 않습니다. 논쟁은 어떻게, 얼마나, 어디에 개입해야 하는가로 옮겨갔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가장 치열한 싸움조차 영원하지 않으며 사회 자체와 함께 진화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인간 조건의 근본적인 문제와 연결됩니다. 수백만 명의 낯선 사람들, 각기 다른 이해관계와 가치를 가진 사람들이 어떻게 평화롭게 협력할 수 있을까요? 정치는 그 모든 소음, 분노, 그리고 쇼에도 불구하고 그 존재론적 수수께끼를 해결하려는 우리의 서투르고 종종 절박한 시도에 불과합니다. 그것은 우리 종의 역사상 가장 크고 혼란스러운 실험입니다. 당신은 혼돈 속에서 살아남았습니다. 표면 아래에서 벌어지는 모순, 딜레마, 그리고 전투를 목격했습니다. 이제 한 걸음 더 나아가 호기심 많은 사람들과 진정한 통찰력을 가진 사람들을 구분하는 세부 사항을 볼 시간입니다. 전문가 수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기에 정치 전략가들이 아주 잘 아는 개념이 있습니다. 오버턴 창, Overton window입니다. 수직창을 상상해 보세요. 그 창 안에는 특정 시점에 대중에게 수용 가능하거나 합리적이라고 여겨지는 모든 아이디어가 있습니다. 창 밖에 있는 아이디어, 위나 아래에 있는 아이디어는 급진적이거나 상상할 수 없는 것으로 간주됩니다. 진정한 정치 게임은 창 안에서 토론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전에 급진적이었던 아이디어가 서서히 합리적으로 보이도록 창문 전체를 움직이는 것입니다. 이제 공상과학 소설처럼 들리는 과학적 세부 사항입니다. 뇌 스캐닝을 이용한 신경과학 연구는 정치적 열성 지지자가 자신의 후보에 대한 부정적인 정보를 들었을 때 뇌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관찰했습니다. 그리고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아세요? 논리적 추론과 냉철한 사고와 관련된 뇌 영역은 꺼집니다. 말 그대로 어두워집니다. 그리고 감정과 갈등 해결, 즉 투쟁 모드와 관련된 영역은 크리스마스 트리처럼 불이 켜집니다. 마치 뇌가 집단의 정체성을 보호하기 위해 논리 회로를 끊고 감정적 경보 시스템을 활성화시키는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숨겨진 영웅, 아니 어쩌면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악당일 수도 있는 인물에 대해 이야기해야 합니다. 19세기 프랑스 사상가 귀스타브 르봉입니다. 그는 현대 연구보다 훨씬 이전에 군중심리라는 책을 썼는데 거기서 그는 개인이 군중 속에 모이면 그들의 지능이 합쳐지는 것이 아니라고 주장했습니다. 오히려 훨씬 더 원시적이고 감정적이며 비합리적인 일종의 집단 정신이 형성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논쟁의 여지가 있었지만 집단 심리가 개인 심리와는 근본적으로 다르다는 생각에서 한 세기 앞섰습니다. 그리고 만약 정말 반항적인 이론을 원한다면 여기에 있습니다. 바로 정치란 곧 퍼포먼스다라는 생각입니다. 이 이론은 우리가 정치에서 보는 많은 것들, 즉 열정적인 연설, 상징적인 법안, 소셜미디어에서의 싸움 등이 주로 통치하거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목표로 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그것의 목표는 쇼, 즉 자신들의 지지층을 위한 공연이라는 것입니다. 나는 당신들 편이고 당신들의 가치를 공유하며 당신들이 싫어하는 사람들을 똑같이 싫어한다는 신호를 보내는 방식인 거죠. 그것은 통치가 아니라 부족의 정체성을 강화하기 위한 연극입니다.
모든 직관에 반하는 과학적 발견을 준비하세요. 이것은 역화 효과, backfire effect라고 불립니다. 여러 연구에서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매우 확고한 신념을 가진 사람들에게 그 신념과 모순되는 데이터와 사실을 제시했을 때 그들은 의견을 바꾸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원래의 믿음을 훨씬 더 강하게 고수했습니다. 마치 논리로 그들을 바로잡으려는 시도가 역설적으로 오류를 강화시키는 것과 같았습니다. 이는 합리적인 사람들은 새로운 증거에 따라 의견을 바꾼다는 우리의 생각과 정면으로 충돌합니다. 이제 아하 하는 순간입니다. 점들을 연결해 봅시다. 역화 효과는 왜 일어날까요? 생각해 보세요. 당신의 세계관과 모순되는 사실은 단순한 데이터로 간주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적대 부족의 공격으로 인식됩니다. 이는 당신의 사회적 정체성을 활성화시킵니다. 그러면 당신의 뇌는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그 데이터를 무시하도록 확증 편향을 활성화합니다. 그리고 만약 그 데이터가 무시하기에는 너무 강력하다면 뇌 스캔에서 보았던 감정적인 반응이 폭발하여 당신이 당신의 믿음에 더욱 깊이 빠져들게 합니다. 이것들은 분리된 메커니즘이 아닙니다. 완벽하게 상호 연결된 정체성 방어 시스템입니다. 이처럼 세부적인 수준에 도달하는 것은 우리에게 훨씬 더 명확하고 솔직히 말해서 다소 어둡지만 더 진정성 있는 현실 인식을 제공합니다. 우리는 과학과 역사가 확실히 아는 것의 한계에 도달했습니다. 감히 마지막 개척지, 즉 추측과 거대한 질문의 영역을 들여다볼 용기가 있습니까? 100년 후 미래를 내다봅시다. 인공지능이 이 게임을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을까요? 한편으로는 AI가 각 개인의 편견과 두려움을 거부할 수 없는 방식으로 악용하여 완벽하게 맞춤화된 선전을 만들어내는 디스토피아적 시나리오를 상상할 수 있습니다. 다른 한편으로는 우리의 거품에서 벗어나 공유된 현실에 대해 토론하도록 돕는 보편적인 진실의 심판자, 즉 공정한 fact-checker 역할을 하는 AI를 상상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바로 여기서 과학이 벽에 부딪히고 철학이 바통을 이어받아야 하는 지점입니다. 우리의 부족적 편향과 감정적 논리에 대해 우리가 아는 모든 것을 고려할 때 우리 본성의 희생양이 되는 대신 우리 본성에도 불구하고 작동하는 정치 시스템을 설계하는 것이 과연 가능할까요? 아니면 우리는 종으로서 근본적으로 영원히 부족주의의 순환을 반복할 수밖에 없는 운명일까요? 이것은 우리에게 어지러울 정도의 철학적 함의를 안겨줍니다. 우리의 정치적 충성심이 진화, 문화, 그리고 집단 심리에 의해 그렇게 깊이 연결되어 있다면 우리의 아이디어를 선택할 때 우리는 과연 얼마나 자유로울 수 있을까요? 우리는 우리 신념의 합리적인 창조자인가, 아니면 우리가 거의 이해하지 못하는 힘에 의해 실이 움직이는 꼭두각시에 불과한가요? 이것은 공적인 영역에서의 자유의지라는 바로 그 개념의 의문을 제기합니다. 그리고 이것과 연결되는 것은 인류의 미래에 매우 중요합니다. 기후변화, 팬데믹, 핵무기 확산과 같은 거대한 문제들은 전례 없는 수준의 국제적 협력을 요구합니다.
우리의 타고난 정치적 부족주의를 극복하는 것은 더 이상 단순히 흥미로운 지적 훈련이 아닙니다. 그것은 말 그대로 우리 종의 생존을 위한 필수불가결한 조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당신에게 가장 도발적인 생각을 남깁니다. 어쩌면 정치는 통치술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그것은 실제로는 인류가 부족의 부름과 이성의 속삭임 사이에서 영원하고 내면적인 투쟁을 계속해서 연극하는 거대한 무대일지도 모릅니다. 토끼굴 탐험이 끝났습니다. 우리는 표면을 탐험했고 숨겨진 메커니즘을 밝혀냈으며 혼돈을 헤치고 지식의 경계에 닿았습니다. 이제 한 걸음 물러서서 전체적인 그림을 숙고할 시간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시작했는지 기억하시나요? 가족 식사 자리에서의 정치적 논쟁이라는 그토록 익숙한 이미지 말입니다. 단순한 의견 차이가 이상하게 개인적이고 열띤 논쟁으로 느껴졌죠. 이제 그 이미지를 우리가 도달한 최종적인 아이디어와 대조해 보세요. 즉, 우리가 자유롭게 우리의 아이디어를 선택한다고 믿는 동안 수억 년의 진화로 형성된 부족적 정체성을 방어하는 신경학적 극장의 배우일 가능성 말입니다. 우리는 정치를 단순한 토론으로 보는 것에서 벗어나 인간의 가장 깊은 투쟁의 반영으로 보게 되었습니다. 엄청난 여정이었습니다. 이제 당신에게 직접 묻겠습니다. 이 토끼굴 여행에서 어떤 아이디어, 어떤 개념, 어떤 깨달음이 당신에게 가장 큰 충격을 주었거나 세상을 완전히 새로운 방식으로 보게 했나요? 당신의 답이 무엇이든 당신의 시간과 호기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당신의 생각을 듣고 싶으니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진정한 대화는 지금 시작됩니다. 이 복잡한 주제의 깊은 곳으로의 여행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하고 알림벨을 눌러주세요. 당신을 위해 준비된 더 많은 탐험이 있습니다. 계속 질문하고 계속 탐험하세요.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이해하는 것이 세상을 변화시키기 위한 첫 번째이자 가장 강력한 단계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질문입니다. 당신은 정말 어떤 편에 서 있습니까?